여러분 누구세요?
저희는
베이비복스입니다.
안 맞았어요.
계속 안 맞아.
우리 한번 맞게 한번 해보자.
네.
한번 해보세요.
맞추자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베이비복스입니다. 이것도 안 맞아, 안 맞아.
만드신 거 준비가 됐나? 이지, 이지 씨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저희가 인견 요새 하긴 하는데요.
네. 네.
출력이 잘 안 돼요.
최근에 만들어가지고 아. 이게 아직 몸에 안 뱄어요. 네.
어떻게 만든 건데요?
일단 제가 제안을 했는데요.
음흠. 제안을 했어요.
일단 베이비부터 음? 언니들이 조금 민망해하는 것 같아요.
아,
베이비부터 눈을 못 마주치고
꽃받침, 꽃받침.
어, 예,
베이비 복스입니다.
아니야, 이러다가 현타 올 것 같아요.
가광 초대석 누구세요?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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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하지 마. 됐어, 됐다.
아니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그래도 시작했으니까 사부.
어, 긴장돼.
자,
긴장돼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베이비복스입니다.
아, 힘들다. 성공입니다.
세 번 정도 해야 맞아요.
지금까지 하나, 둘, 셋. 베이비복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